Alex의 슈박스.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인스타그램 팔로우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제 앞으로 영상을 자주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자주자주 올릴게요. 재미있는 제품들도 되게 많고 그리고 비싼 제품들도 많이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리뷰 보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Alex입니다. 오늘 드디어 여러분들께 해외 엑스라지 nocta 패딩을 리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바로 왔습니다. 저기 뒤에 보이시죠? 저기 뒤에 옆에, 네, 지금 바로 저기 nocta 패딩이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전 사이즈를 조금 재보느라고 한번 저렇게 한번 깔아봤는데, 사이즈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커가지고 놀랐어요. 저는 좀 한 사이즈 정도 클 줄 알았는데, 한 사이즈 그 이상이에요. 그래서 국내 엑스라지랑 해외 엑스라지랑은 정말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말도 안 돼요. 예, 우선 기장부터도 그렇고 품도 그렇고 팔 길이도 그렇고 막 다 아무튼. 예. 그래서 제가 국내 엑스라지를 입었을 때 느꼈던 그 느낌이랑 해외 엑스라지를 입었던 느낌이랑 너무 달라가지고 놀랐습니다. 완전 달라요. 예. 그리고 나이키 매니아나 이제 커뮤니티에서는 해외 엑스라지랑 국내 엑스라지랑 이제 치수가 한 치수밖에 차이 안 난다, 라지에서 엑스라지 이 정도 차이 난다고 하지만 제가 체감상으로 느끼기에는 <laughs> 거의 두 사이즈? 두 사이즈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예. 만약에 국내에서 엑스라지였다 그러면 2X, 3X 라지로 정도, 예, 예, 그런 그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지금 저도 입고 놀랬어요. 입고 놀래서 벗어났어요. 벗어나서 사이즈를 한번 재봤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바로 지금 사이즈 보러 갈게요. 네, 한번 사이즈를 지금 보러 가도록 하고, 말이 지금 너무 놀래가지고 막 안 나오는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제가 지금 막 옆에 A4 용지들이 있죠. 그래서 줄자가를 좀 구해 보려고 하는데, 줄자로 조금 보여드리는 것보다도 그냥 A4 용지를 좀 대면서 보여드리는 게 좀 더 시각적으로 편하실 것 같아서 오늘 그렇게 준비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A4 용지 있으시죠? 네, 한번 집에서 옷 사이즈를 비교하실 때 딱 그 정도면, 네, 쉽게 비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바로 시작할게요. 팔 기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팔 기장은 지금 이 정도 나오는데, 자, 제가 A4 용지 몇 개가 들어가는지 보겠습니다. 우선 하나, 하나가 이제 끝에서 끝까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둘, 네, 두 개 들어갑니다. 두 개 들어가고도 여기 이 부분이 조금 남죠? 네. 지금 A4 용지가 이만큼 길이가 29.7cm거든요. 대략 30cm 정도 됩니다. 그러면 60 정도 되고 여기 정도는 대략 한 15cm 쪽, 아, 10cm에서 15cm 사이 되겠네요. 그래서 팔기장이 이제 어깨 위 서프부터 아래까지의 팔기장이 약간 72에서 한 5 정도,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깁니다. 네, 길어요. 이거 진짜 확실히 팔기장이 좀 깁니다. 해외 엑스라지. 해외 엑스라지를 살려는 분들한테는 정말 약간 고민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렇게 팔기장이 길면 해외 라지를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본인의 팔 길이를 한번 A4 용지로 한번 재보세요. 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이 아래 기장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기장은 총 기장이죠. 총 기장은 이제 지금 또 60cm가 넘었죠. 60cm가 넘고 지금 하나 더 보면은 이 정도 나옵니다. 대략 A4 용지의 한 3분의 2 정도, 아, 3분의 1 정도 가죠. 그러면 대략 한 70cm 정도 됩니다. 네. 이제 총 이렇게 이 단면이 이제 기장이 거의 한 70cm 정도 된다고 봅니다. 기장도 해외 엑스라지는 조금 큰 편이에요. 저한테. 네. 제 스펙은 키가 183에 몸무게는 지금 한 78kg 정도 됩니다. 네. 근데 키가 183인데 조금 저한테도 살짝, 살짝 큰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가슴을 한번 보시죠. 이제 가슴 단면. 가슴 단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아요. 한 요 정도? 좀 보이시죠? 한 여기에서 한 여기 정도 되는데 한 대략 한 반 정도 되니까 여기가 지금 21cm고, 아, 그러니까 이게 30cm니까 한 15cm 정도 온다고 하면 대략 한 45에서 48cm 정도 되는 거거든요. 대략 50cm가 좀 덜 됩니다. 이 가슴 단면은. 네. 그래서 자, 그러면 긴 말 필요 없이 제가 nocta 패딩 상세 리뷰는 제가 전 영상에다 놨으니 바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번 바로 입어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녹타 후드는 해외 2X 라지예요. 제가 해외 X 라지를 저번에 앞 영상에서 입어봤었는데 2X 라지를 좀 입어봤는데 2X 라지도 좀 낙낙하게 좀 맞더라고요. 어깨 핏이. 확실히 좀 약간 옷 자체는 막 엄청 크게 나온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류는. 근데 패딩은 조금 더 달라요. 느낌 자체가. 그러니까 의류는 국내 X라지는 절대 못 입고요. 해외 X라지랑 해외 2X라지 입었는데 제가 100키 183에 어깨가 한 105 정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X라지 입었을 때랑 2X라지 입었을 때랑 보면 2X라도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많이 커 보이나요? 저는 그냥 루즈 핏으로 좀 입긴 하는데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 지인들은 해외 X라지보다 그냥 2엑라 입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입어봤습니다. 아무튼 긴 말이 너무 많았고요. 자, 녹타 패딩 지금 해외 X라지를 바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딱 봐도 벌써부터 좀 크죠? 네. 벌써부터 좀 큽니다. 살짝. 네. 근데 후드를 입고 딱 입으니까 이게 딱 핏이 맞네요. 좀 더 한번 내려볼게요, 영상을. 아래 밑단면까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장은 조금 이렇게 짧은 편이긴 합니다. 자, 우선 소매를 좀 보면요. 소매를 다 피고, 제가 팔이 약간 긴 편인데도 이 손가락 여기 끝이 좀 보이죠? 그리고 어깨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딱 맞아요. 어깨 딱 맞고 기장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크게 길진 않습니다. 제가 국내 엑스라지 입었을 때랑 해외 엑스라지 입었을 때랑 너무 큰 차이를 많이 느껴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핏 자체가 굉장히 루즈해졌나? 약간 이런 느낌까지 받게 됐어요. 그리고 입어봤을 때 어떤가요? 확실히 국내 저번 판 입었을 때랑 완전 다르죠, 느낌 자체가. 네. 그리고 뒤편을 봤을 때 이렇습니다.
완전 이게 오버핏이다 까지는 아닌데 팔 기장이 조금 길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애매하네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나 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해외 라지도 괜찮을 수도 있겠지만 국내 엑스라지랑 차이가 많이 난다면 해외 엑스라지로 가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워낙 이제 이 스트리트 쪽 좋아하시거나 힙 이렇게 좀 힙하게 입으시는 분들은 타이트하게 입으시는 걸 별로 안 좋아하니까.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녹타를 입을 때 같이 이렇게 후드랑 같이 입을 거면은 조금 큰 사이즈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사이즈는 실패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번 거는 확실히 제가 실패를 했고, 이번 거는 딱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는 키가 183에 몸무게는 지금 78kg고요. 그다음에 어깨는 거의 한 105. 항상 거의 X라지 아니면 2X라지를 이제 국내 X라지나 2X라지를 입는데 보통 어깨는 105 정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입은 그 녹타는 해외 X라지, 그리고 후드는 녹타 2X라지를 입었습니다. 해외 거. 확실히 국내랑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랑 비슷한 스펙이시거나 이러면은 180 한 5cm까지, 5에서 6cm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엑스라지 입으셔도 무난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완전 운동을 많이 하신, 진짜 완전 머슬맨이시면서 190 이상이시다, 그리고 몸이 한 100, 그러니까 키가 한 190 이상 정도 된다 그러면은 이제 2X 라지로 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해외 X라지도 웬만해서는 클 거예요. 네. 제가 정말 오래간만에 좀, 오, 좀 낙낙하네, 약간 여건 그런 핏이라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녹타는 진짜 이번에 잘 나온 것 같아요. 저는 오래오래 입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도 잠시 제가 이렇게 입어보고 앉아 있었었는데 많이 따뜻해요. 비싸서 그런지 더 따뜻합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매물이 좀 시간이 지나면 금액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것 같아서 구매하실 때 빨리 쟁여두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노란색도 사고 싶어요. 검은색 사니까 노란색도 사고 싶은데 고민 중입니다. 네.
아무튼 이상 알렉스였습니다. 여러분들 뭐 또 아마 문의가 되게 많을 것 같은데 DM으로도 뭐 언제든지 주시고요. 제가 인스타그램 바로 또 띄워놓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소통하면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사이즈 구매하실 때 실패하시지 않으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